자, 8번 경희대 8번 합니다. 30명의 학생이 있는데 영화 모임에 20명, 음악 모임에 15명, 영화 모임에 20명, 음악 모임에 15명, 총 인원은 30명, 영화 모임에 20명, 음악 모임에 15명. 그죠? 영화 음악 모임에 모두 참여한 학생 수의, 그럼 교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. 최대값, 최소값을 A, B라 하자. 단 영화 모임에는 참석하지 않고 음악 모임에도 참석하지 않은 등이 있을 수 있다. 그럼 이제 이 바깥 인원이 몇 명인지 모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바깥 인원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둘이 합쳐서 30을 넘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바깥 인원이 0명이라고 한다면 둘이 합쳐서 30을 넘으면 안 되니까 최소 5명은 겹쳐야 됩니다. 그래야 30명이 되죠. 또 최대로 가자면 음악의 15명이 몽땅 교집합이 되면, 그죠? 음악의 15명이 몽땅 교집합이 되면 영어는 한 5명이 되겠죠. 그리고 바깥에 몇 명이 되겠습니까? 바깥에는 10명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건 순전히 여집합의 인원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15명이 최대비라고 할 수 있다. 이렇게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9번은 자, y는 x분의 마이너스 3이에요. 자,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? 이만큼. 그러면 x-2죠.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? 빼기 3만큼. 통분하면 x-2니까 x-2분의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x 더하기 c분의 ax 더하기 b다 얘기죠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더하기 3이고 c는 빼기 2고, 그래서 답은 빼기 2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. 자, 10번은 fx가 2 루트 x-3 플러스 k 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F inverse x가 서로 다른 두 점이다. 그러면 F와 F inverse가 만나는 교점은 어디에 있는 교점을 얘기하는 거다? Y는 X에 있는 교점을 얘기하는 거다. 이 얘기죠. 그러면 근본적으로 평행이동하기 전에 얘를 봅시다. 얘. X축으로 3만큼, Y축으로 K만큼 이동하기 전에 2루트 X를 보자. 이런 얘기죠. 그럼 얘가 Y는 X와 만나는 점이 4하고 0하고 두 개가 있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0,0과 4,4에서 만납니다. 그럼 얘가 평행이동해서 또 서로 다른 두 점이 만나려면 X축으로 얼만큼? 3만큼. Y축으로 얼만큼? K만큼. 그죠? 그러면 3만큼 K만큼 했을 때 그 점이 원래 점하고 같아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4만큼 가겠죠? 4만큼 갔으니까. 그리고 위로 얼만큼 가겠어요? 3만큼 갔겠죠? 그죠? 그래서 실수 K의 최대값 K를 M이라 할 때 두 좌표가 만나던 큰 좌표는 뭐가 된다? 7,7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왜? 4만큼 움직여야죠. 그래야 요 점이 요 점이 되는 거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오케이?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.